맛있게 드셔야 돼요. 안 드시면 시장에서 안 돼. 3박 5일간 여행이 이제 끝나갑니다. 마지막까지 선생님들 긴장 풀지 마시고 끝까지 잘 돌봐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500m 앞에서 40분 속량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올해
주의하십시오.
한 3월달, 6개월도 더 됐죠.
300m 앞에서 40분 속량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2, 3월달에 제가 우리 장애인들 그 전부터도 생각했죠.
주의하십시오.
여행 가는 거를. 근데 이제 마침 후원금이 한 모여있는 게 좀 돼서 한 20분 정도는 모시고 갈 수 있겠다. 그렇게 해서 시작된 건데 이렇게 판이 커져 버렸어요. 그거는 저보다도 여러분들의 덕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열심히 한마음 한뜻으로 우리가 늘 추구했던 우리 철원군 장애인 판소리 합창단
1km 앞에 시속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장애인 예술가 되는 그 과정을 보시면서 정정문 회장님께서 아무 조건 없이
500m 앞에 시속 50km 500m 앞에서 과속 주의 구간이 종료됩니다.
오히려 지원을 해주신다면서 저 눈치를 봐요.
제한속도 50km입니다.
그게 지금 그러니까 너무 고맙더라고요. 대부분 당장 밥 한 번 산다 해도 그렇고
잠시 후 과속 주의 구간이 종료됩니다.
100만 원, 200만 원 소액한다고 해도 표신하길 바라고 막 그러는데, 정정문 회장님은 그걸 하면서도 굉장히 조심스럽게 이렇게 제가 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제한속도 50km입니다. 500m 앞에서 4.4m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그래서 그러면서도 과연 이게 될까, 성공할까
300m 앞에서 5.8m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했는데 그 과정을 거치면서
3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진짜 저희 말고 이렇게 외부에서든지 우리 내 쪽에 선생님들이든지 특히 우리 철원군 장애인 판소리 그 지부 우리 운영위원장님이신 정권식 회장님부터 이사님들, 적극적인 지원으로 여기까지 왔고요. 마지막에는 늘 우리 장애인 중에서 가장 사회적 약자인 우리 발달장애인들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애정과 관심과 성원을 아끼지 않으신 우리 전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두 분의 군의회 의장님, 강세영 의장님, <clears throat> 박희준 의장님 덕분에 이렇게
제한속도 50km입니다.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제한속도 50km입니다.
무사히 갔다 온 것도 온 거지만 성공적으로 마치게 됐습니다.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제한속도 50km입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clears throat> 3박 5일 동안 어떻게 보면 강행군이에요. 이게 밤늦게 갔다가 또 오늘 밤을 꼬박 샜잖아요. 저도 많이 힘드는데 거의 80을 바라보시는 노구에도 이렇게 열정적으로 자원봉사해 주신 정만희 회장님한테 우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연장자 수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또 월곡 선생님, <laughs>
고맙습니다.
제가 이제 월곡 선생님 부르는 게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호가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저도 하나 좀 주세요, 호. <laughs> 그리고 우리 늘 와서 왔다 갔다 하시면서 들리시고 관심 표해주신 박희준 의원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의원님.
그리고 또 저 후배예요. <laughs> 굉장히 이 앞전 행사 있을 때마다 이렇게 자원해서 나와서 겸양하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임천민 이사님 박수 한번 주세요.
고맙습니다, 의원님.
그리고 우리 다 잘 아시죠? 처음 이 센터가 구성되고 철원군에 만들어진 계기가 <laughs> 우리 이분이 그렇죠, 한번 해보세요 해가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 이번 또
500m 앞에서 40분 중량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3박 5일 동안 가장 고생을 많이 했죠. 예.
300m 앞에서 40분 중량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휠체어를 밀며 끌며 힘들던데, 예, 너무 고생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우리 최유진 이사님.
고맙습니다, 의원님.
안 받으셨지. 마지막에는 우리 정만식 의장님 했어요. 아, 졸으셨구나. 제일 먼저 연장자로 하셨어요. 했습니까, 제가? 했죠? <laughs> 그리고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90km입니다.
정말 저는 이렇게 열정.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처음에는 저분이 그냥 여기저기 관심이 많으시구나.
제한속도 90km입니다.
근데 알면 알수록 묘한 그게 끌리면서 알아가고 싶고 오래됐어요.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제한속도 90km입니다.
예. 그러면서 제가 배울 점이 너무 많고, 그리고 그 에너지가 우리 가서도 그냥 뭐
500m 앞에서 제한속도 90km입니다. 300m 앞에서 제한속도 90km입니다.
끊이질 않잖아요. 그리고 그냥 뭐 선수 다 하시고 늘 저한테도 도움도 많이 주시고, 두 분 위원님께 우리 강세호 의장님, 의원님 박수 한번 주십시오.
잠시 후 제한속도 90km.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발달장애인의 친구의 친구 맞죠? 네. 하여튼 그리고 우리 그 부센터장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고, 우리 철원 최고의 미녀 최미녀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저 어린이집에만 30년을 근무하시다 오셔가지고 장애인들에서 정말 마음을 잘 아시는 분이세요. 우리 최경준 선생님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아주 그냥 또 제일 또 일을 많이 하시죠? 예. 누군데? 했어. 예. 하여튼 우리 문전수 선생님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잠깐만. 용분이 맨 나중에. 그리고 우리 장애인도 불구하고 우리가 대회가 있을 때나 행사가 있을 때마다 늘 마다 않고 나와서 열심히 도와주고 있는 정현호 박수 한번 주세요. 그리고 우리 이제 수양아들 예명준 고생했어요. 병준아,
얼굴이 안 보여.
병준이 지금 자고 있어요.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의 안전을 책임지고, 제가 이제 장애인연합회장이 이제 앞으로 이제 한 2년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처음에는 잘 몰라가 서먹서먹 했는데 이제는 아주 그냥 뭐 제가 말 한마디만 살짝 비춰도 제 의중을 이제 누구보다 많이 잘 알고 있어요. 그 뜻을 잘 이어가고 있고 이번 행사 때나 경기 전국 국악대회나 그리고 이번
500m 앞에서 제한속도 90km입니다.
여행 때도 늘 아무 말 없이 뒤에서 뒷받침하고 우리 안전을 책임지고 안전 운영을 해주시는 우리 김영국 국장, 예, 고생하셨고
300m 앞에서 제한속도 90km입니다. 잠시 후 제한속도 90km입니다.
센터장 <laughs> 박수 한번 주십시오. 제가 말씀하겠습니다. 네?
안전운전하십시오.
섭섭하게? 뭐 저한테는 안 해도 돼요. 박수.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다 선생님 다 해. 우리 한필규 선생님. 아, 참. 제가 우리 아들이라서 쑥스러운데, 여기 우리 사회복지사로 정식 채용이 돼가지고 자기 몫을, 우리 아들이지만 자기 몫을 하고 있어요. 사진 너무 잘 찍죠? 영상 너무 잘 찍죠? 그리고 또 이렇게 송영도 하죠. 일정 보통을 딱 했기 때문에 스타리아 승합차 다 몰 수 있어요. 11인승. 수고했어요.
잠시 후 제한속도 90km입니다.
현이도 수고했어요. 그래. 장애인연합회인데 연합회 장애인 일자리지만 이번엔 봉사보다도 같이 함께 한 겁니다.
km 앞에서
예. 뭐 빠진 사람 있어요? 나 서운하다는 사람 없죠? 여러분 늘 제가 사랑합니다. 저하고 같이 가면 제가 살아있는 날까지 여러분들을 지켜드리겠습니다. 행복을 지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들 하셨습니다.
반면으로 오른쪽 구간입니다.